자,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18절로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성경을 한번 찾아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8절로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날이 샘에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자, 오늘 이제 5월 달예배 말씀은 죄송합니다. 예, 4월 달예배 말씀은 말씀의 제목은 인도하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더콜링 모임이 지금 사도행전 말씀을 나가고 있거든요. 네, 12장 말씀을 보면은 내용이 이렇게 나와요. 요한의 형제 야고보라는 주님의 제자를 헤롯 왕이 죽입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헤롯 왕은 헤롯 아그리파 1세입니다. 이 아그리파 1세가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이고 또 베드로를 죽이려고 합니다. 근데 왜 헤롯 왕이 이토록 야고보를 죽이고 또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했냐? 그 속 사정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헤롯이라는 왕은 굉장히 정치적인 왕이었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분본왕으로서 이 유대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스리는데 이 지금 사도행전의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냐면은, 자, 그리스도라는 이 종교가 굉장히 흥왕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에 반기를 들고 있는 사람들, 반색을 하는 사람들은 유대교, 유대인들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네 종교적으로 보면은 지금 밥그릇을 뺏기게 된 상황인 거죠. 계속 이 신흥 종교, 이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점점 흥왕하게 되니까 이 유대교에서도 개종하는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유대인들로서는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못마땅스러운 거죠. 근데 이러한 종교적 분위기를 알고 있었던 왕이 바로 헤롯 아그리파 1세입니다. 민심을 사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민심을 사기 위해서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쉽게 말하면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더 유대인들이 이제 호응을 하고 좋아하니까 또 이제 베드로까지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렇게 갇히게 되는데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풀어주게 되죠. 그리고 헤롯은 이 영문도 모른 채, 원인을 모른 채 하나님이 이 일에 직접 개입을 하셔서 사자들을 보내서 베드로를 풀어줬는데 이 영안이 없는 헤롯 왕은 이 원인을 전혀 알아채지 못한 채 단지 그 베드로를 지키고 있었던 간수들, 그리고 그 베드로가 탈옥하는 순간에 그것을 책임을 다하지 못한 간수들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야고보를 죽였죠. 베드로를 죽였죠. 심지어는 베드로를 지키고 있었던 간수들까지 죽이는 겁니다. 굉장히 사람 죽이는 것을 즐겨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리고 헤롯 왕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니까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는 그런 어떤 정치적인 또 상황에서 그는 가이사랴로 이제 내려가서 그곳에서 안식을 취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헤롯이 나를 택해서 왕복을 입고 연설을 하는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호응을 해요. 야, 저 사람은 신이 아니다. 아, 신이다. 사람이 아니다. 신이다. 라고 칭송을 하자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는 고로 벌레에게 먹혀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뭡니까? 말씀은 흥왕하고 그리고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는 인물을 데리고 돌아오는, 이게 지금 사도행전의 줄거리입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 없이 읽다 보면은 그래, 야고보 죽이고 베드로 갇혔는데 풀어나고, 그리고 헤롯은 간수들 죽이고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또 안식을 취하다가 거기서 연설을 하다가 벌레들에게 먹혀 죽었다. 그리고 말씀은 흥왕했다. 간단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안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또 우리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귀한 메시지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채셔야 합니다. 한번 우리가 그 본문을 좀 시간은 짧지만 제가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를 여러분들하고 나눌까 합니다.
사도행전 한번 11장 마지막 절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놀라운 하나의 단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11장 25절입니다. 사도행전 11장 25절에서 30절 제가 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자, 여기에 이제 여러분 이 사도행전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11장의 결론이 12장 결론하고 연결이 돼요. 지금 자, 내용이 이렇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를 위하여 안디옥에서 부조를 보내는 겁니다. 지금 말로 말하면 헌금이죠. 헌금. 선교 후원금입니다. 선교 후원금을 보내기로 작정하고 보냈는데 12장 25절이 어떻게 끝나요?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이 선교 후원금, 선교 헌금을 보내는 것을 임무를 완수하게 됩니다. 11장 마지막에서는 보면은 선교 헌금을 보내기로 작정하고 그리고 12장 마지막에서는 그 일을 마쳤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가운데 샌드위치처럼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죽었죠. 그리고 베드로가 갇혔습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가 하나님의 은혜로 풀려나게 되고 그 간수들을 책임을 물어 헤롯 왕은 죽입니다. 그리고 헤롯 왕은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거기서 연설을 하다가 죽게 됩니다. 이게 지금 11장 마지막에 부조하는 일을 작정하고 그리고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이 가운데 일어난 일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을 말할까요? 간단히 제가 결론부터 얘기하면 지금 흉년이 들고 흉년이 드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선교 헌금을 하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설상가상이라고 이 헤롯 왕은 그리스도인들을 엄청나게 핍박합니다. 아니, 죽이기까지 합니다. 옥에 가둡니다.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이게 지금 선교가 이루어질 만한 상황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복음이 점점 확장되어질 만한 상황입니까? 전혀 아니죠.
흉년이 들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고 죽어나가고 그리고 왕은 거기에 더 기세가 등등해서 이 교회를 핍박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선교 후원을 하기 위해서 보내시기로 작정한 그 일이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더라? 이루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역사가 방해를 하고 그리고 악한 인물들이, 악인들이 발버둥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 그리고 하나님이 복음이 확장되어지는 일에 그 어느 누구도 방해할 수가 없더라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 가운데 등장하는 인물이 누굽니까? 헤롯 왕이었습니다. 얼마나 지금 박해를 합니까? 죽입니다. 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간수들까지 죽이며 최고의 그 권력을 쥐어진 자로서 권력을 행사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또 아무렇지도 않은 듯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그리고 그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만나서 그 두로와 시돈이라는 지역이 어떤 지역이었냐면 양식이 없는 지역이었거든요. 헤롯은 그 양식을 가지고 쥐락펴락했던 사람이었었습니다. 악인 중에 악인이죠. 사람 죽이죠. 그리고 양식을 가지고 경제 목조르기를 하는 사람이었었습니다. 그 시대 최고의 권력자였죠. 무서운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가 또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그 가이사랴에서 그 가이사랴라는 그 항구 도시에서 연설을 할 때 역사에 의하면은요, 그 헤롯 왕이 입었던 옷이 5m랍니다. 롱드레스예요. 근데 거기에 그 옷이 또 은과 금으로 비늘처럼 장식이 되어 있는 옷입니다. 그 옷을 입고 연설을 하는데 얼마나 또 역사에 의하면 헤롯 왕은 말빨이 좋았대요. 말을 굉장히 잘했대요. 사람의 마음을 사버리고 그리고 사람들을 선동하는 뛰어난 언변가였습니다. 그런 사람이 연설을 하니 사람들이 혹 갈만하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신이다. 사람이 아니다. 라고 헤롯을 칭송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절대 권력자 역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니 하나님의 손가락 끝 하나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는 그 즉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살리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죽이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그렇게 한 역사의 획을 그었던 악인 중에 악인으로서 교회를 핍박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지만 결국 그는 하나님의 일을 전혀 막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선교의 사역이 아무리 그 가운데 헤롯이라는 악인이 방해를 하고 핍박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저지할지라도 하나님은 전혀 그 일이 더디어 가거나 그리고 막히거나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작정했던 일이 12장 마지막엔 뭐라고 끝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롯이 그렇게 우리를 핍박하고 제자들이 핍박했을지라도 교회를 핍박했을지라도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더 살아 역사하면서 흥왕하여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보내시기로 작정하신 선교의 사역은 마치 끝내 finally 마침내 성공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역사가 돌아가는 이 역사의 굴레 안에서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지금껏 교회가 우리 초대교회사를 보더라도 그 로마에서 교회를 그렇게 핍박할지라도 우리 교회는 꿋꿋하게 살아남았고 그리고 심지어는 로마의 국교가 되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아무리 악인들이 그리고 사람들이 방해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역은 지속적으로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아무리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시국에도 하나님의 사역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고 소망을 갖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찬양을 나누면서 여러분들하고 참 귀한 은혜를 나누고 싶어요. 주는 내 목자시니라는 찬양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은 우리를 역사 안에다가 이 세상 안에다가 던져놓고 그냥 우리 보고 알아서 야 너희들 헤쳐나가, 너희들 한번 내 뜻에 맞게 살아가봐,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지시하여 명한 일을 너희들이 이루어봐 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내몰아치지 않더라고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이걸 느꼈습니다. 아, 하나님은 우리를 몰아붙이시는 하나님이 아니다. 몰아붙이는 목자가 아니다. 여러분, 목자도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양들을 몰아가는 목자가 있습니다. 뒤에서 양들을 앞에다 앞세우고 뒤에서 몰아가는 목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편 23편에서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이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몰아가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인도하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인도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앞에다 모아놓고 밀어놓고 야 너희들 알아서 가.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지시하여 명한 일을 너희들 그렇게 행해봐 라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그렇게 몰아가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대장 되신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서 우리를 인도하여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저는 이 성경 말씀 묵상하면서 바로 그걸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이 때로는 없는 것 같이 이 외로운 싸움에 그리고 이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절대 앞에다 내세워놓고 너희들 알아서 살아남아 그리고 내 뜻을 이뤄봐 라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은 앞장서서 그리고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시고 그리고 우리 앞에 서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끝까지 성취하시는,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그리고 가장 우리에게 최선의 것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저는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우리를 몰아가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 우리보다 앞서서 행하시고 우리의 생각보다 더욱더 깊고 넓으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속마음까지 다 헤아리시면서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고 이 어려운 시국에도 여러분 절대 좌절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신앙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믿음을 잘 사수하시면서 잘 감당하시길, 이겨내시길, 하나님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찬양 나누겠습니다. 주는 내 목자시니 부족함 없도다. 시냇가 푸른 초원에 날 인도하시고 내 영을 건지시며 방황하는 나를 안전하게 바른 길로 인도하시도다. 사망이 드리워도 두렵지 않음은 주 나의 곁에 계셔 도와주심이라. 또 유혹받을 때에 나를 붙드시니 그의 풍요로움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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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하랴. 선하심과 자비가 나를 따르리니 그의 곁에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그의 집에 거하리라. 내가 영원토록.